안녕하십니까. 시니어들을 위한 컴퓨터 입문 시간 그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네이버 뉴스 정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뉴스 정보를 보려면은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신문을 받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포털 사이트, 그러니까 네이버나 다음 이런 데 들어가면은 첫 화면에 그 뉴스 정보가 바로 뜹니다. 자, 이 화면에 네이버를 띄워놨습니다. 이 네이버 뉴스 정보를 보려면은 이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바로 이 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포털 사이트는 언론사는 아니지만은 각종 그 주요 언론사들과 제휴를 맺고 무료로 뉴스들을 볼 수 있게 해줌으로 해서 굳이 각 그 언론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지 않아도 편하게 여러 신문이나 혹은 방송 뉴스들을 무료로 검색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용자들이 이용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바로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통합 검색입니다. 어느 뉴스를 보기 위해서 어느 회사를 지정해서 들어간 것이 아니고 전체 뉴스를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는 여기 카테고리 맨 위에 줄 여기 여기 상단에 보면 이게 카테고리라고 그랬죠. 메뉴라고도 합니다만은 여기에 보면 여기 뉴스가 있습니다. 여기 뉴스. 이 뉴스 메뉴를 클릭을 하면 돼요. 혹은 조금 더 아래에 오면은 여기에 newsroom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카테고리에 있는 뉴스를 일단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다시 맨 윗줄을 보면 또 카테고리가 나와 있죠. 메뉴들이. 언론사별 정치, 경제, 사회, 뭐 생활문화 이렇게 쭉 있죠. 자, 일단 경제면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경제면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상단에 카테고리가 있다 것 같으면은 이 카테고리를 상위 카테고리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왼쪽에 보니까 또 카테고리가 있어요. 이건 하위 카테고리라고 그럽니다. 이 하위 카테고리에서 자기가 원하는 메뉴를 또 선택을 합니다. 자, 금융, 증권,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는데 여기서 부동산에 관심 있다 그러면 부동산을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기사들이 부동산에 관한 기사들의 제목이 쭉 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부동산 중에서 자기가 보고 싶은 것을 이 휠을 내려서 쭉 훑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메뉴 제목을 보니까 올해 집값 하락 지속, 이 집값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알기 위해서 이런 제목이 있기 때문에 이 제목 기사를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올해 집값 하락 지속, 그래가지고 전문가는 올해 하락폭이 예상이 오 퍼센트 이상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년께나 매매 가격이 반등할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기사가 떴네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려면은 쭉 이렇게 휠로 내려서 보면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전 단계로 가려면은 여기 상단 왼쪽에 보면은 뒤로 가기 버튼이 있죠? 예, 뒤로 가기 버튼 이걸 누르면 됩니다. 전 단계로 가게 됩니다. 자, 눌러볼까요? 다시 전 단계로 왔죠? 예, 여기 와서 또 다른 기사 제목을 봐가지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우스 클릭만을 가지고도 검색을 하는 거, 이걸 가리켜서 카테고리 검색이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것이 삼성전자에 대한 뉴스가 궁금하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검색창으로 가야 됩니다. 검색창으로 이용을 하려면은 뒤로 버튼을 또 눌러 가지고 이전 화면으로 가야 돼요. 다시 네이버로 왔지요? 이제 경제면을 다 봤다. 사회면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카테고리를 또 갔어. 경제 옆에 사회면 있죠? 자, 사회면을 또 클릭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사회면 중에서 왼쪽에 다시 하위 카테고리가 있죠. 여기서 사건, 사고, 교육, 노동, 언론 이렇게 쭉 있습니다. 사건, 사고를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 사건, 사고를 클릭을 합니다. 예. 사건, 사고를 봤더니 청송군 산불 진화 완료. 자, 청송군에서 산불이 일어났다는 내용을 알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또 클릭을 해서 이렇게 휠을 내려가면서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특정 언론사에 대한 뉴스를 보고 싶다. 그랬을 때는 여기 카테고리로 가면은 맨 앞에 언론사별이라고 되어 있죠. 예, 언론사별 이걸 또 클릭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 언론사별이 쭉 나와 있어요. 케이비에스, 강원일보, 한겨레, 경기일보 이런 식으로 쭉 나오죠. 이게 나오는 것은 항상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실시간이기 때문에 자꾸 바꿔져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한겨레를 보고 싶다 그랬을 때는 여기서 한겨레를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마찬가지로 한겨레 중에서도 정치, 사회, 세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회면을 보고 싶다 그러면 또 사회면을 클릭. 이렇게 해서 자기가 보고 싶은 내용을 찾아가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전체 언론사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네이버하고 서로 제휴를 맺고 뉴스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언론사가 모두가 다 뜹니다. 그래서 이걸 쭉 내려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신문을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중앙일보도 볼 수가 있고 신동아도 볼 수가 있고 또 새로 보기를 누르면은 조세일보도 볼 수가 있고 주간동아도 볼 수가 있고 이 언론사별 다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좋은 점은 이게 전부 무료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뉴스 검색도 이 공익정보이기 때문에 무료가 되는 거죠. 만약에 나는 스크랩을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기사로 들어가 가지고 기사에서 복사를 하면 됩니다. 쫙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스크랩을 해 놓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경기일보가 있으니까 경기일보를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경기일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조선일보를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 조선일보를 클릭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방송국 뉴스를 보고 싶다 그렇게 했을 때는 일단 홈 화면에서 다시 뉴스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뉴스로 들어가면은 맨 위에 카테고리가 뜨는데 여기 티비라고 되어 있죠. 예, 이 티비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쭉 나와 있죠. 케이비에스 뉴스를 보고 싶으면 케이비에스 티비를 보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동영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맨 위에 나와 있는 산불위기, 경보, 경계, 당분간 폭우, 이 날씨 관계가 나와 있죠. 자, 이걸 클릭을 하면 동영상으로 뜨게 됩니다. 자, 동영상이 이렇게 나타나지요. 여기서 이 표시를 뭐라고 그러냐면 재생 버튼이라고 그래요. 플레이 버튼. 자, 이걸 눌러야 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불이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현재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밖에
자, 이렇게 해서 신문뿐 아니라 방송국 뉴스도 우리가 시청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게 지금까지 했던 것은 전혀 검색창에다가 입력을 시키지 않고, 키워드를 입력시키지 않고 클릭, 마우스 클릭만으로도 이렇게 검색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이번에는 검색창을 이용해서 원하는 뉴스만 검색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홈 화면으로 갑니다. 자, 홈 화면 네이버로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키워드를, 이 주제어라고도 하는데, 여기를 여기다가 검색창에다 써 넣으면 됩니다. 자, 내가 만약에 일반적인 뉴스보다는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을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직접 켜 넣으면 됩니다. 자, 자판에다가 삼성전자를 입력시키면 됩니다. 삼성전자. 그래가지고 엔터키를 치면은 삼성전자에 대한 타이틀만 나오죠. 아직 홈페이지는 아니죠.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싶으면은 이걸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이 다 나옵니다. 만약에 이 홈페이지로 들어갈 필요가 없이 이 삼성전자에 대한 뉴스만 알고 싶다 그러면은 홈페이지로 들어갈 필요가 없이 카테고리에 있는 뉴스가 있죠. 이쪽에. 자, 이걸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한 뉴스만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래 보면은 넘버가 있죠. 일, 이, 삼, 사. 자, 그 다음 이를 눌러도 또 마찬가지. 삼. 이렇게 해서 실시간으로 뉴스가 뜨기 때문에 여기서 골라서 삼성전자에 대한 궁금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검색하면은 돼요. 자, 다시 홈 화면으로 왔습니다. 만약에 인물을 검색하고 싶으면은 여기다 인물을 검색하면 돼요. 만약에 손흥민이 요즘 근황이 궁금하다. 손흥민을 치고 싶으면 손흥민. 그래가지고 엔터키를 치면 손흥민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 나옵니다. 여기에 대한 뉴스를 알고 싶으면은 여기 카테고리에 가서 뉴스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손흥민에 대한 뉴스만 쭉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물에 대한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만약에 인물이 아니고 금리 인상에 대해서 궁금하다. 그러면은 여기 또 홈 화면 네이버로 가서 금리 인상, 직접 이렇게 검색창을 이용해서 금리 인상을 알아보면, 한국중앙은행 금리 기준금리가 삼 점 오공 퍼센트. 자, 매우 높음 그렇게 나와 있죠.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뉴스들이 여기 쭉 나와 있어요. 이 뉴스들을 우리가 클릭을 해서 검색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홈 버튼으로 들어가 가지고 원하는 뉴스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검색어를 직접 쳐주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뉴스 검색에 대한 것을 두 가지 종류를 알아봤습니다. 마우스 클릭만으로도 가능한 경우, 그리고 반드시 검색창에다가 입력을 시켜가지고 키워드를 입력을 시켜서 검색해 보는 경우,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 오늘 다음 순서로는 날씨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검색을 할 때는 원하는 지역하고 날씨를 같이 검색을 해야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산척동이거든요. 자, 그러면 산척동 날씨, 이걸 키워드로 잡습니다. 산척동 날씨. 그래가지고 엔터키를 쳐요. 그러면 화성시 산척동이라고 나왔죠. 현재 날씨가 십육 점 일 도, 굉장히 높네요. 봄 날씨치고. 어제보다 일 도가 더 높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기온은 맑음, 미세먼지 보통, 초미세먼지가 나쁨으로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날씨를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 밑으로 보면은 시시각각으로 날씨가 변하고 있는 상황의 온도가 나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보면 주간 예보도 알 수가 있어요. 오늘 날씨, 내일 날씨, 그 다음 수요일, 목요일 이 일주일 동안의 날씨들이 이렇게 쭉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날씨를 알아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행을 간다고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쪽 여행지의 날씨를 미리 알아볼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비가 온다 것 같으면 우산도 준비해야 되고, 날씨가 추울 것 같으면 옷도 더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걸 준비하기 위해서 알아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제주도 여행을 간다. 자, 제주도 날씨를 알아보려면은 이 검색창에다가 직접 입력을 하면 됩니다. 제주도는 지역이 넓기 때문에 제주시, 뭐 서귀포시 이 지역 이름을 써줍니다. 서귀포시 날씨. 예, 그래가지고 엔터키를 쳐줍니다. 자, 서귀포시 날씨가 보니까 십오 점 사 도가 되어 있네요. 상당히 높네요. 여기보다. 어제보다 삼 점 구 도가 높다고 그랬어요. 그 미세먼지도 보통이고 초미세먼지 좋음이고 이 바닷가가 돼서 이 미세먼지도 없는가 봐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주도 날씨를 알 수가 있고, 만약에 여행을 며칠 가게 되면 주간 날씨가 있죠. 주간 날씨를 보면은 내일 날씨, 모레, 수, 목, 금, 토 계속 한 일주일간의 날씨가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고 여행에 차질이 없도록 의복이라든가 우산이라든가 이런 걸 챙기면 되겠죠. 이 국내뿐 아닙니다. 외국도 마찬가지로 갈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미국 뉴욕으로 여행을 가게 됐다. 그렇다 할 것 같으면 뉴욕 날씨가 요즘 어떤가 그걸 알기 위해서는 다시 이 홈 화면으로 와가지고 여기다가 뉴욕 날씨를 써주면 됩니다. 뉴욕 날씨 그리고 엔터키. 어, 뉴욕은 날씨가 상당히 낮은 날씨네요. 근데 이럴 때는 시간을 봐야 돼. 외국은 우리하고 시차가 있기 때문에. 자, 시간을 보니까 한 시 오십오 분이에요. 지금 시간이. 아, 한밤중이네요. 그래서 밤이라도 추운가 봐요. 그 다음에 주간 예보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 뉴욕 날씨, 모레 날씨, 거기 체재하는 동안은 날씨가 어느 정도 되겠는가 봐가지고 의복도 따뜻하게 준비한다든가 또 우산을 챙긴다든가 이러한 준비를 미리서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옛날에는 기상청에 알아보고 기상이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여행을 떠나기도 했습니다만은 요즘에는 직접 이렇게 검색을 해서 자기가 알고 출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 요즘에 미세먼지가 극성을 부리기 때문에 이 미세먼지를 조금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보려면은 다시 홈 버튼으로 가가지고 자, 여기다가 미세먼지 검색을 해보면 됩니다. 자, 미세먼지 엔터키를 치고 미세먼지 이 밑으로 중앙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전국에 대한 미세먼지가 이렇게 쭉 분포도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비교적 미세먼지가 초록색이니까 괜찮네요. 빨간색이 되었을 때는 미세먼지가 아주 안 좋고, 또 지방마다 보니까 거의가 다 보통 이 정도로 돼가지고는 괜찮네요. 현재 미세먼지. 이렇게 또 구체적으로 볼 수가 있고, 조금 더 자세히 오존이라든가 황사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오존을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예, 오존도 보통으로 나와 있네요. 양호하네요. 야, 황사는 어떤가? 여기 황사도 클릭을 해보죠.
자, 황사는 약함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이 분포도가 나와 있기 때문에 분포도를 우리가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날씨도 직접 검색창을 통해서 검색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인터넷 세상에서 참 편리하게 누리고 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